오늘은 화요일, 아직 10월 초인데 날씨가 더 추워진 것 같다. 어제 확인했을 때만 해도 비트코인 포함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해주는 모습이었는데 저녁부터 빠지기 시작한 것 같다. 솔라나도 어제만 해도 20만원대였는데 19만원대로 떨어져서 조금 슬프다. 솔라나가 9월에 상승과 하락을 보여주었고 이때 매물대를 뚫어주는 것처럼 보여서 기대하셨던 분들도 많았을 것 같다. 하지만 아쉽게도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지 못하고 하락하면서 18만원대까지 하락하고 말았지만 다행히 저번 주부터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에 바닥을 다져주고 상승해주고 있는데 내가 볼 땐 지금 자리를 잘 버텨주고 9월 27일 자리인 21만원 자리까지 올라간다면 매물대를 뚫어주면서 그 전고점 8월 8일 자리인 22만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다. 하락을 하더라도 전에 지지를 받아줬던 17만 7천원 부근에서 잘 버텨만 준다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버텨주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18만 6천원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싶다. 왜냐하면 8월 5일에 나온 음봉 캔들을 기준으로 9월 5일에 나왔던 밑바닥 구간 이외에는 대체적으로 비슷한 위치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다. 7월 14일에 볼린저 밴드 중단을 돌파하면서 28일까지 상승하더니 버텨주지 못하고 18만 6천원까지 하락을 하였고 두 번의 시도가 있었으나 결국 지지선 밑으로 차트가 형성이 되었다. 최근에 상승했던 알트코인들을 확인해보니 공통점이 있었다. IQ를 보면 볼린저 밴드 중단에 안착해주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보다 가격은 떨어졌지만 중단에 그대로 유지해주는 모습이다. 리어 프로토콜도 차트를 보면 IQ와 비슷한 흐름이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어제보다 살짝 가격은 떨어졌지만 중단을 이탈하지 않았다. 도지코인은 보면 볼린저 밴드 중단에 안착해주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확인해보니 중단을 이탈하고 말았다. 솔라나도 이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확인해보니 도지코인처럼 볼린저 밴드 중단을 살짝 이탈해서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갈지 확인해봐야겠다. 이때 매수세가 터져주면서 앞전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그로 인해 계속 저항받던 18만 6천원 자리를 다시 뚫어낸 상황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도 좋을 것 같다. 하지만 우리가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건 아니다. 체크를 해봐야 하는데 여기 보면 저항받으면서 하락했던 부분이 있고 최근에도 윗꼬리 길게 남기며 뚫어내지 못했던 21만 6천원 자리 가격 라인인데 이제 여기를 뚫어줄지가 아주 중요한 관건이다. 지금 이 라인에 저항이 많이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라인만 뚫어낸다면 그 다음 자리는 23만원까지 바라볼 수 있고 우리가 목표를 24만원으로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다고 생각한다. 솔라나가 우리의 목표가까지 뚫어낸다면 아마 엄청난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너무 기대된다. 3월에 미 법원에서 코인베이스가 staking 프로그램을 통해 미 등록 증권 청약 및 판매에 관여했다는 주장이 타당하다고 밝혔는데 SEC가 대부분의 코인들을 증권으로 보고 있고 그중에 리플과 솔라나가 있는데 리플은 4년 동안 법적 싸움을 하면서 승소를 하고 지금 항소가 들어가 있지만 이것도 곧 승소할 예정이라고 보고 있다. 여기서 SEC가 리플한테 처음으로 증권성을 주장한 게 프로그래밍 판매랑 수요를 보장한다는 증권성 때문인데 여기서 솔라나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게 있다. SEC가 staking 지원하는 코인들을 증권으로 보고 있다는 거다. 왜 staking 지원하는 코인이 증권이냐면 가상화폐를 블록체인에 예치하고 이에 대한 보상을 지급받는 건데 쉽게 말하자면 통장에 돈을 저축한 후 이자를 받는 저축예금과 비슷한 방식이다. 이 staking을 지원하는 시스템이 PoS인데 2023년 SEC가 코인베이스를 기소할 때 어떤 코인들을 지목했나 문서를 확인해보면 솔라나, 에이다, 매틱 네트워크, 파일코인 등 암호화폐 증권이라고 명확하게 정의를 내렸고 이게 그 당시 SEC가 코인베이스에 보낸 그 기소문 내용이다. 지금 SEC가 리플이라는 거대한 산과 싸우고 있어서 다른 코인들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공격이 안 들어가고 있지만 리플 사건이 패소로 끝나거나 승소로 끝나면 그 다음 차례는 솔라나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는 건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지키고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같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자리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다. 솔라나가 앞으로 더 많이 승승장구했으면 좋겠고 그렇게 되길 간절히 바란다. 나 포함 솔라나 홀더분들 더 나아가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신 분들 모두 성공 투자로 이어지길 바라고 응원한다. 이번에 코인에 대한 정보나 지식을 알 수 있는 나만의 이야기방을 만들었는데 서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공유하고 알게 되니까 너무 좋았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도 코인 관련 이야기를 같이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모모의 소통방이라고 정보를 알 수 있는 텔레그램방이 있다고 알려줘야겠다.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에 달린 나의 번호로 모모라고 문자 보내주면 들어올 수 있다. 나의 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